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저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성령님 함께 해주시고 저희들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예배를 인도하여 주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아멘.
하나님은 거룩하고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저희가 그 거룩하고 전능하신 분께 두려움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아멘.
예수님, 저가 거룩한 하나님은 거룩하고 전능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이 예배를 다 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9장. 하늘에 가득 찬 영광의 하나님, 온 땅에 충만한 존귀하신 하나님, 생명과 빛으로 지혜와 권능으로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삼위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사랑이 넘치는 자비하신 하나님, 은혜가 풍성한 구원의 하나님, 자비의 심령에 평안을 주시옵고 죄악과 허물을 용서하여 주소서.
루시. 시작. 찬송과 영광과 생명 구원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예미
연약한 심령을 굳게 세워주시고 우준한 마음을 지혜롭게 하시고
루시.
주의 뜻 받들어 참되게 살아가며 주 말씀 따라서 용감하게 하소서.
권능과 지혜와 사랑 은혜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오. 루시. 시작.
영과 진리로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주 앞에 나올 때 우리 맘 기쁘고 그 말씀 힘되어 저희
여미.
고난도 슬픔도 이기게 하시옵고 영원히 되어 살아가게 하소서.
같이 우리의 사랑과 기쁨 생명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아멘.
찬송가 13장. 영원한 하늘나라 보좌 위에 하나님, 낮고 천한 인생까지 주를 살펴주시고 통회하는 심령을 소생시켜 주시니 찬양을 받으소서. 영광의 주 하나님. 사랑 몸 입으시고 찾아오신 예수님, 하늘 영광 버리시고 죄인들을 구하려 부끄러운 십자가 우릴 위해 지셨네. 영광을 받으소서. 구원의 주 예수님. 시작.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사도행전 2장 38절 말씀.
아멘. 성도를 돌보시고 위로하는 주 성령, 우리 맘에 임하시어 진리 알게 하시고 갈구하는 심령에 충만하게 하시어 성결케 하옵소서. 보혜사 성령이여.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누가복음
빌라도가 예수께 묻다.
23장.
빌라도가 예수께 묻다.
23장. 빌라도가 예수께 묻다. 시작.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하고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며 자칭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하니 빌라도가 예수께 물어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대답하여 이르되 네 말이 옳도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도다 하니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하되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빌라도가 듣고 그가 갈릴리 사람이냐 물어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을 알고 헤롯에게 보내니 그때 헤롯이 예루살렘에 있더라. 자, 오늘은 빌라도 우리가 신앙 고백을 하면 뭐가 있어요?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그쵸? 사도신경에 보면. 맞죠? 그게 있죠. 그 나오는, 여기 나오는 그 빌라도란 말이야. 알겠죠? 전능하사 어디겠어요? 빌라도에게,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지고. 알겠죠? 이 사람이 본디오 빌라도란 말이야. 그래서 빌라도에게 대제사장들과 이런 서기관들이 다 경비병들은 예수를 끌고,
빌라도가 성이 본디오야?
그래서 끌고 갔단 말이야, 빌라도에게. 그래서 이 빌라도에게 끌고 갔는데 빌라도가 이렇게 보니까네 고발하여 이르되 무리들이 그랬어. 왜 이 사람을 데리고 왔느냐 하니까네 우리 백성을 2절에 보면 시작. 2절에 보면 시작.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우리 백성을 미혹하여
고발하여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매 우리 백성을 미혹했대. 알겠죠? 또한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였대.
것을
자, 왕 그리스도라 하더이다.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하였어요? 아니죠. 이거 이때는 이건 거짓말을 하는 거죠. 믿죠? 세금 바치는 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 것은 하나님에게 구별하라고 똑바로 예수님께서 얘기했는데 이들이 거짓말을 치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서 예수님을 다 이렇게 고발했단 말이야. 근데 빌라도가 가만히 이렇게 예수께 물었단 말이야. 3절에 보면 네가 정말 유대인의 왕이냐 했는데 대답하여 이르시되 네 말이 옳도다 했어요. 그쵸? 정말 유대인의 왕이잖아요, 예수님은. 근데 빌라도가 봐도 그런 것 같거든. 그러니까 4절에 뭐라고 했어요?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무리에게 이르되 내가 보니 이 사람에게 죄가 없다. 죄가 없어. 대제사장들과 무리. 근데 대제사장들과 무리들은 뭐요? 하나님을 섬긴다는 자들이란 말이에요. 대제사장들은. 그랬더니 5절에 뭐라고 무리가 더욱 강하게 말해야 돼. 그가 온 유대에서 가르치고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 여기까지 와서 백성을 소동하게 하나이다 그랬어요. 그렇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리고 6절에 뭐라고 했어요? 그래서 빌라도가 그래서 듣고 그러면 갈릴리 사람이냐 네가. 7절에 헤롯의 관할에 속한 줄, 헤롯의 갈릴리 사람들은 헤롯의 관할. 그래서 내일에 이제 그럼 헤롯에게 보내라 이렇게 했어요. 알겠죠? 그랬더니까 내일에 가면 헤롯 앞에 이래 서신 예수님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헤롯이 예수를 보고 매우 기뻐하였대. 8절에 이는 그의 소문을 들었으므로 보고자 한지 오래였고 또한 무엇이나 이적 행하심을 볼까 바랐고 연원했다. 그러니까 예수의 소문을 아주 많이 들은 거야, 헤롯은. 알겠죠? 결국에는 여기서 뭐요? 빌라도가 결국에는 그거 하지도 않았어. 근데 이게 사도신경이나 어떻게 돼요? 그냥 빌라도가 이때 당시에 총독이니까, 알겠죠? 그냥 빌라도에게 그냥 그거 한 거야. 그래서 23절 20절에 보면 뭐요? 시작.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23절 23장 20절 23장 20절 시작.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빌라도는 예수를 죽일 마음이 없었어. 그래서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했대. 실질적으로 죽이고자 한 사람 누구였다고? 대제사장과 무리들이었단 말이야. 알겠죠? 예수님의 이적을 보고 어떻게 돼요? 그의 살아계심을 보고 옆에서 어떻게 돼요? 예수님을 본 사람들, 기적을 본 사람들이 예수를 죽이고자 했어요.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사도신경에 보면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이거 있죠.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 잘못된 거다. 어떻게 돼요? 어떻게 맞죠? 그 고백은 잘못된. 고난을 받으산 게 아니라 누구한테 갔다고? 대제사장과. 알겠죠? 이 무리, 기적을 본 무리들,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무리들, 알겠죠? 그 무리들이 선동을 하고 폭동을 해서 결국에는 예수님을 죽인 거란 말이야. 누구? 한마디로 이스라엘 민족. 알겠죠? 이스라엘을 구원케 하던 유대인의 왕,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인다. 알겠죠? 이게 정말 중요한 거란 말이야. 그래서 이렇게 다 되기까지 이게 다 뭐라고? 다 하나님의 뜻이란 말이야. 알겠죠? 우리가 이런 사람들의 모든 죄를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죽을 수밖에 없은 거다. 자, 우리가 오늘은 빌라도가 예수께 묻는 장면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실질적으로 사도신경에서 보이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했는데요. 본디오 빌라도는 한마디로 이름뿐이었어요. 실질적으로 누구한테 고난을 받았다고요? 대제사장들과 또한 그의 무리들란 말이야. 대제사장은 왜 예수를 죽였어요? 고발했어요? 왜 고발했어요? 내가 목사인데 저 사람이 내가 다 칭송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데 저 사람이 나에 대해서 욕하고 내가 잘못되다 하고 내가 하나님을 잘못 섬긴다 하고 그러니까 이 사람을 고발하고 죽이려는 거야. 알겠죠? 또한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 알겠죠? 네, 그래서 죽이려고 한 거예요. 무리들이 결국에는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한 예수님의 무리들이 예수님을 죽인 거란 말이야. 본디오 빌라도가 죽인 게 아니라. 알겠죠? 우리는 이걸 똑똑히 알아야 된단 말이야. 결국에는 우리들이 예수님을 죽였단 말이야. 알겠죠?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돼. 이게 믿어져야 되는 거야. 내가 예수님을 죽였다는 것을. 알겠죠? 이 무리들, 수많은 기적을 보고 병고침을 당한 이 무리들이 예수를 죽인 거란 말이야. 알겠죠? 하나님께 세워서 하나님께서 선택한 백성, 이스라엘 민족이 결국에는 예수님을 죽인 거란 말이야. 알겠죠? 그래서 우리들은 이게 믿어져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부분에서 더욱 예수님 앞에 내가 예수님을 죽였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이 시간 어떻게 돼요? 빌라도가 예수님을 죽인 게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죽였는 이 사건을 내가 똑똑히 깨닫고 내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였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 내가 예수님께 채찍을, 내가 예수님을 채찍을 때렸다는 것을 깨달아야 된단 말이에요. 알겠죠? 우리가 이것을 깨달아야 돼. 내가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넘겨줬습니다. 이걸 깨달아야 된다. 알겠죠? 자, 오늘은 빌라도가 예수께 묻는 이 장면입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사도 빌라도가 아니라 누구라고요? 우리가, 내가, 알겠죠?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넘겨줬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아야 돼. 자, 오늘의 말씀은 3절, 아니 1절, 1절 말씀을 읽고 이 무리 중에 한 명이 나라는 것을 고백하며 이 말씀을 놓고 기도합시다. 1절. 겸이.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아멘.
하나님, 저희가 빌라도가 예수님을 죽인 게 아니고 저희가 예수님을 죽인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아멘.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 대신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저희가 천국에 갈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그리고 할머니가 다 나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엄마도 다 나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이영광 장로도 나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삼촌도 다리가 또 나을 수 있도록 해주시고, 코로나 바이러스를 걷어가 주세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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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아멘.
하나님, 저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히게 했다는 걸 깨닫게 해주세요.
아멘.
그리고 할머니가 빨리 회복되고 엄마도 건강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코로나 바이러스 걷어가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무리가 다 일어나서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아멘.
예수님, 저가 예수님의 예수님, 제가 원래 지옥에 갔는데 천국에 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리 중에 한 명이 너란 말이야. 무리 중에 한 명이 너라고. 무리가 예수를 빌라도에게 넘겼다 그랬죠.
네.
무리 중에 한 명이 너라고. 그 고백을 하라고.
예수님,
제가
제가
예수님을
예수님을
빌라도에 넘겼습니다.
빌라도에 넘겼습니다.
그 고백을 해요.
그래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그로 인하여
그로 인하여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나의 죄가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의 죄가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할머니가 아픈데 할머니 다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아멘.
그리고 이영광 집사님도 암을 다 치료해주세요.
아멘.
그리고 삼촌도 다리를 다 치료해주세요.
아멘.
그리고 엄마도 청소화가 잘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아멘.
그리고 코로나를 거둬가 주세요.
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무리가 다 일어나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했습니다.
아멘.
무리는 정말 예수님의 큰 기적을 보고 이 무리들은 병고침을 당하고 예수님한테 엄청난 은혜를 받은 자입니다. 또한 이 무리들은 예수님께서 선택한 모든 백성들입니다. 결국에는 이 백성들이 결국에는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제가 이 무리 안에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끌고 간 것입니다. 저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결국에는 죽게 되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를 대신하여 제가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큰 은혜와 큰 기적을 맛보았지만 제가 예수님을 배신하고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끌고 갔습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우리를 선택해 주신 예수님께서 그 은혜를 우리가 다 버리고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십자가에 못 박게 했습니다. 용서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소서. 결국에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저 때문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깨닫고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피를 흘리심으로 나의 이런 수많은 죄, 메시아를 몰라본 죄, 메시아를 빌라도에게 팔아 넘긴 죄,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힌 죄, 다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씻겨주실 것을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예수님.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희생당하시고 대속제물 되셔서 피 흘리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제가 다시 태어났습니다. 예수님을 넘겨주었던 이 죄인을 위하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다시 살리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여 주심으로 제가 다시 살아났습니다. 천국 소망이 생겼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모든 악한 재앙, 죄를 예수님 앞에 발 앞에 다 내려 십자가에 못 박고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제가 예수님을 못 박았습니다. 제가 예수님 앞에 넘겼습니다. 용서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저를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도록 이 시간 예수님 앞에 회개 기도합시다. 다 같이 통성으로 회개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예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하나님 아버지 신고했습니다. 내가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끌고 갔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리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하여 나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저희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죄를 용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저희 죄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제가 예수님을 고발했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셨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때렸습니다. 제가 예수님께 채찍으로 예수님을 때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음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제가 그래서 나음을 받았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예수의 피로 깨끗하게 깨끗하게 씻겨 주시옵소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죄를 깨끗하게 씻겨 주시옵소서.
우리가 다 예수를 빌라도에게 넘겨주었습니다. 고발했습니다. 우리가 다 무리 중에 한 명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우리가 십자가에 넘겨준 우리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 이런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피 흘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결국에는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이 다 우리의 죄를 위하여서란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영광 받아주시옵소서. 예수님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